서운이 진짜 올까요?
아마도 홍연이하고는 어떤 식으로든 연관이 있을 테니까.
그렇다면 나리는...
당연히 홍연이를 아직 용의선상에서 제외시키지 않았지. 공범일 수도 있고 공범이 아니라 한들 정인의 편에 설 수도 있을 테니까.
손님이 가시는 모양인데요.
아마도 홍연이가 돌려보냈겠지. 손님을 받을 준비가 아직 안 된 게지.
아무래도 오늘은 오지 않을 모양인데요. 나리!
벗어놓은 신발이 남자 거길래 설마 했더니 혹시 이 모든 일이 꾸민 것이 홍연이더냐? 홍연의 사주에 의해 당신이 박민수와 매양을 죽인 것이 아닌가?
맹독을 가진 독충이야. 어렵게 구했으니 일단 얼마나 독성이 있는지 알아봐줘.
당신은 홍연이 건넨 독충을 호리병에 넣어 키우면서 관찰했지. 그리고는 거사를 위해 당분이 섞인 밥풀을 뭉쳐 그 뚜껑을 대신했겠지. 호리병 입구에 남아있는 단맛 덕분에 그 사실을 알아냈지. 박민수가 홍연의 방을 찾은 그날, 당신 미리 그 호리병과 홍연의 방에 있던 그 호리병을 바꿔치기 했어.
홍연의 방 화분에 있는 개미들이 그 호리병의 바풀을 제거해주길 바라고 말이야. 그 모든 시간은 실험을 통해 이미 계산을 다 해놓은 상태였어. 개미들이 바풀을 다 제거하자 독충은 자유로워졌어. 그리고는 박민수한테 스멀스멀 다가가기 시작했겠지. 근데 생각지도 않게 매양한테 그 독충의 존재를 들켜버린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양이도 죽이게 된 것이지. 그 동일한 방법으로 말이야.
나는 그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연이가 노린 자가 누구인가?
홍연은 어린 시절 먹을 쌀마저 떨어진 어느 날 아버지의 친구인 박성훈이 흔쾌히 돈을 주었고 박성훈의 속셈은 따로 있었던 겁니다.
안 돼요. 아, 신고가 들어온 걸 나보고 어쩌라고. 분명 무슨 오해가 있었을 거야. 이보게, 여보, 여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애들 좀 잘 보살펴 주시오.
수락하지 않으면 인보는 곤장에 장독을 이기지 못하고 죽을 텐데요.
남편이 죽게 생긴 터라 홍연의 어머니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소문이 진짜야? 네가 못 받을 가로 내가 나온 게 진짜냐고! 말해봐! 이 나쁜 년아! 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죽어! 죽어라 말이야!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결국 그녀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결을 선택했고 홍연은 하루아침에 가족을 모두 잃었던 겁니다. 짐승만도 못한 그자 박성훈 때문에요.
홍연을 사랑한다면 더 이상 사람을 죽이지 못하게 말려야 합니다. 홍연이는 어딜 간 거죠? 말해주세요.
홍연이는 어디로 갔느냐?